이천이십삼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케이티 위즈 두 팀 간의 삼 차전 경기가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일 회 말로 갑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엄상백 선수입니다. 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삼 푼 구 리 세 개의 홈런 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오 할 오 리 여섯 개의 홈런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
야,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임하성 선수입니다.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센터 쪽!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 주자 모두 불러들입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오 푼 오 리 네 개의 홈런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 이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팔 푼 팔 리 네 개의 홈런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구는 병살 코스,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칠 푼 이 리 한 개의 홈런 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정말 과감한 피칭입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이, 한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두 개의 홈런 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는 높았습니다. 원앤원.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원앤투입니다. 사 구 스윙 삼진아웃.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왼쪽 갑니다. 아웃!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스코어는 삼 대 이, 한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 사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 이 루타. 낮은 공 때렸는데요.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타석에 임하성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때렸습니다. 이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일, 이간 쪽 빠져나갔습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지금 연속 삼 안타예요.
이렇게 되면 노아웃 만루예요. 주자는 만루, 역전 찬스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좌측! 좌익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역전 포용 위기에 놓여있는 케이티 위즈인데요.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투수가 잡아서 아웃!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 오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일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삼 루 쪽 삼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로 쓰리아웃. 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 공수교대합니다. 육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초구 때립니다. 안타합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사 번 타자 임하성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초구는 바깥쪽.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묘한 타구예요.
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육 번 타자 홍성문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묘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교체하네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병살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다섯 타자 연속 안타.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일 타점 적시 일 루타. 점수는 오 대 삼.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오 대 삼, 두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초로 가겠습니다. 칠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김주형 선수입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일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이 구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병살 코스 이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지금은요.
스코어는 오 대 삼, 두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 팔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페어입니다.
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
타자 주자 이 루까지. 이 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김하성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사 번 타자 투런 홈런 김하성 시즌 일 호 홈런.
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
다음 타자는 임지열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안타가 됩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정말 잘 때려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삼 루수가 잡아서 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
교체하네요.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 삼 루수 땅볼입니다. 삼 루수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밀어냈습니다. 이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주자는 일, 삼 루로 바뀝니다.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이 루수 정면 이 루수 일 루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칠 대 삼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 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